무자본 뉴비들의 통곡의 벽. 처음 메이플 시작하면 대체 이걸 어떻게 잡을까 싶은 놈들, 바로 노말 스데미입니다. 통상적으로 뉴비들이 이 녀석 잡으려면 버닝 서버 기준으로 이벤트 싹 다 받아주면서 240레벨 정도, 일반 서버에서 레벨 한 220 정도로 잡으려면 최소 15에서 20억 정도. 생각보다 되게 잡기 힘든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많은 뉴비들이 여기서 좌절하죠. 허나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템 세팅을 사용하시면 본캐는 물론 부캐들까지도 노말 스데미까지는 아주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매년 약을 팔고 있는 템 세팅이기도 한데 요번에 6차 전직 이후로 소개드린 적이 없는 듯 하여 이렇게 가져왔네요. 그럼 바로 갑시다. 그래서 오늘의 템 세팅은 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바로 얼티메이덤 링입니다. 요 반지가 뭐냐면 일정 시간 동안 기본 스공을 200만으로 고정시켜주는 놈인데, 이게 말 그대로 기본 스공을 고정시켜주는 거다 보니 여기에 크뎀, 보공, 데미지, 방무 요런 옵션들을 덕지덕지 붙이면 템 정말 대충 셋업만 맞춰줘도 노말 스데미까지는 슥 잡아버릴 만한 스펙으로 만들어주는 엄청난 반지죠. 물론 본인의 기본 스공이 200만이 넘어가신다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럼 전혀 딜 상승량이 없기에 완전 뉴비용, 부캐용이라고 할 수 있다고. 그래, 그럼 아무 캐릭터에다가 요 얼티메이덤 링을 끼워주기만 하면 노말 스데미를 잡을 수 있느냐? 아쉽게도 마냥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기본 스공 200만에 추가로 크뎀, 보공, 데미지, 방무 같은 애들이 영향을 주니 스공에 영향을 주는 옵션을 제외하곤 무조건 최대한 다 땡겨주셔야 제대로 된 딜을 뽑아낼 수 있죠. 딱 세 가지만 신경 써주세요. 아이템 세트 옵션, 방어율 무시와 도핑, 코어 강화 요렇게요. 먼저 아이템 세트는 골클벨, 메커, 카운목, 성배, 배지, 응축, 아쿠아틱, 데아시두스, 실블링 혹은 고피아로 구보장을 챙겨주시고요. 무기는 150렙째 파프니르 무기에 모자는 럭키 아이템 카오스 루타비스 뚝배기, 상하의는 카루타로, 나머지 방어구는 앱솔랩스로 4카오앱 셋업 먹어주시면 됩니다. 요게 저렴한 가격대로 가장 많은 보공과 효율을 가져갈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얼트링은 어차피 공격력이나 스테퍼 같은 건 상관없으니까요. 대신 무기 추업으로 보공이나 데미지 퍼센트, 무기를 잠재로 데미지 퍼센트와 방무를 챙겨야 합니다. 뭐 잠재로 보공을 챙겨도 좋긴 한데 에픽 등급에서는 안 뜨니까요. 그냥 데미지 6%나 방무가 모자라면 방무 15% 같은 걸 챙겨주시면 됩니다. 방어구와 장신구, 잠재, 작스타포스는 무난하게 70% 완작에 7, 80급 추옵 10성만 달고 9%의 공십을 토드하거나 9%만 토드해줄게요. 뭐 그냥 노작으로 껴줘도 상관은 없는데 그럼 평딜이 너무 약하니까 저렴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은 해줄게요. 슉슉. 두 번째, 방어율 무시 수치를 신경 써주셔야 하는데 얼티메이덤 스킬을 사용하는 것과 방무는 아무 관련이 없기에 제대로 딜을 넣으려면 최소 90%대 이상은 챙겨주셔야 합니다. 아니면 본인 직업 잘 보시고 방무가 이미 달려있는 스킬들이 있던지요. 극딜에 방무 100% 보정 있는 애들도 있거든요. 듀블이나 미알 같은 거죠. 만약 아이템으로 방무가 충족되지 않는다면 고관비나 반파별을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얼티 캐릭의 특성상 노블레스 스킬이나 여타 데미지, 보공 도핑의 효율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엔간하면 노블 스킬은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공격력 버프는 큰 의미 없을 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코어 강화인데 얘가 제일 중요해. 얼티 캐릭은 무조건 코강, 극딜 스킬 코강을 최우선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얘는 뭐 스펙과 관련 없이 스킬 퍼뎀 자체가 올라가는 거니까 얼티 캐릭에서 효율이 아주 잘 나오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총 세 가지를 신경 써서 세팅을 해주시면 얼티링 가격 플러스 아이템 5억 이내로 스데미 캐릭을 만들어 버릴 수 있어요. 물론 코강 가격은 따로긴 한데 요즘 이벤트로 경코잼이나 코잼 많이 주니까요. 코잼 자체가 싸기도 하고 부캐로 보스를 해보고 싶거나 완전 뉴비라서 아직 스데미를 못 잡으시는 분들께 아주 추천드립니다. 아니 근데 요거 무슨 얼티 캐릭 세팅하려면 댐퍼 넣고 공격력 신경 안 쓰고 그러는데 본캐로 해도 되는 거 맞음? 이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서 미리 답변을 드리자면 본캐는 정석템 세팅을 하세요. 공퍼 쓰고 공추업 쓰고 스테퍼랑 추업절 챙기고 1아케인 2카 5앱이나 1아케인 3카 4앱, 3카 5앱 같은 거요. 거기에 얼티만 넣어주면 되는 거야. 위에서 말한 세팅은 4카 5앱 댐퍼 둘둘 세팅은 딱 부캐로 스펙 고정되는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얼티 세팅 아니라 통상적인 템 세대도 9%의 공십 둘둘, 에픽 둘둘 이런 친구들은 얼티 하나 껴주면 효율 진짜 좋습니다. 슉슉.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측 상단 카드를 확인해 보시면 제가 최근에 직접 얼티 캐릭을 만들어서 스우 잡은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고마워요.